요즘 전 세계는 인터넷으로 촘촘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웬만한 사람들은 다 핸드폰 가지고 있고 이 핸드폰만 켜면 전 세계 어느 곳에 있는 사람과도 쉽게 연락을 할 수 있습니다. 옛날에 혹시 여러분 저 미국 같은 곳에 자기 가족이 있는 사람들이 연락하려면 그 비싼 국제요금 때문에 말 좀 하려다가 얼른 끊었다든지, 아니면 편지를 보내는데도 쉽게 우체통에 넣으면 안 되고 우체국까지 찾아가서 국제우편으로 보냈던 기억이 있는 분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때랑 비교하면 얼마나 이렇게 잘 연결되어 있는지 새삼 놀라게 됩니다. 그래서 현대사회를 초연결사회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이렇게 잘 연결은 점점 더 잘 되고 있는데 실제로 사람 간의 소통은 오히려 점점 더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요즘 아마 여러분 소통이 잘 안 된다, 불통시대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제 가벼운 표현들은 다 잘해요. 우리 카톡 하면 반가 반가, 축하 축하, 헐, 대박 이런 거 그냥 짧게 이렇게 감정 표현하는 거, 이모티콘 보내고 이런 거는 잘 되는데 내 마음 깊숙한 곳에 있는 이 이야기를 누군가와 나누는 거는 점점 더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주위에 그렇게 특별히 이런 표현을 유난히 못하는 사람이 하나 있으면 그 공동체의 분위기가 굉장히 삭막해집니다. 예를 들면 사춘기 아이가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 아이들의 특징은 말을 잘 안 합니다. 그런데 화가 나 있어요. 부모님은 왜 화가 났는지를 모릅니다. 그냥 문을 쾅 닫고 막 눈에서 레이저가 나오는데 왜 저러지? 쟤 기분 나쁜 거 뭐야? 그래서 그냥 걔 비유 맞추느라고 부모님들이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만약 회사 갔는데 부장님이 이런 분이면 어떨까요? 들어올 때부터 얼굴이 빨개 가지고 문 쾅 닫고 들어오고 휙 하면 이렇게 돌아보고 이러면 말씀을 하시면 좋겠는데 말을 안 하고 막 이러고만 다니면 그 회사 전체 분위기가 굉장히 살벌해질 겁니다. 만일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렇다면 어떨까요? 하나님 뭔가 화가 나는데 말을 안 해. 왜 화나셨지? 그러면 정말 이거 어떻게 할 수 없는 너무 답답한 상황을 맞게 될 겁니다. 사실 여러분 조금만 눈을 옆으로 돌려보면 다른 종교에서는 이런 장면이 굉장히 흔한 장면이에요. 우상은 말이 없습니다. 근데 예를 들면 인생을 살아가는데 내 인생에 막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생기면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신이 화가 났나 보다. 근데 문제는 왜 화가 났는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무당을 찾아가거나 점집에 가거나 그러면 왜 화가 났는지는 대충 말해주고 어떻게 하면 이 화가 풀릴지를 잘 말해줍니다. 굿을하면 된다. 1,000만 원 준비해라. 그럼 뭔지는 모르지만 하여튼 싹싹 빌면 이 문제가 해결됩니다. 그 다음에 또 다시 신이 화가 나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런 건 없습니다. 그냥 알아서 잘하면 됩니다.
그런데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와 그런 관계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알아서 잘해라 이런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우리와 소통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무엇을 기뻐하고 무엇을 싫어하는지 정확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무조건 믿으라고 하지 않으시고 제대로 알고 제대로 깨닫고 믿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이건 알고 보면 어마어마한 이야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런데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인가 하면, 예를 들면 여러분 천지를 창조할 때 우리 예수님도 그게 동참하셨잖아요. 빛이 있으라 할 때 빛이 생기게 하신 그 말씀이에요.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하신 그 말씀을 하신 사역도 한번 보십시오. 그 말씀 한마디 하니까 풍랑이 잠잠해집니다. 말씀 한마디 하니까 귀신이 떠나갑니다. 말씀 한마디 하시니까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서 나옵니다. 주님이 엄청난 말씀으로 본인 혼자 모든 걸 다 하실 수 있습니다. 말씀만 하면 다 되니까요. 그런데 그 엄청난 말씀을 가지고 잘 못 알아들을 것 같은 우리에게 굉장히 자세히 설명해 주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뭔가를 하기보다 본인의 능력 있는 말씀을 하면 더 엄청난 일을 하실 텐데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와 소통하기를 원하십니다. 특별히 주님께서는 그 당시에 사람들이 상당히 싫어했던 가난하고 병들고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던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지금 한 몇 주 동안 마태복음 13장에 나오는 천국 비유에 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천국은 마치 뭐뭐와 같다라고 하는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이 이 말씀하실 때 특별히 무리들에게 말씀하신 이후에 제자들만 따로 모아가지고 어떤 비유는 상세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이 사람들이 대충 듣고 모르는 것 같으니까 불러다가 그 씨 뿌린 자의 비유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해 주십니다. 가라지와 알곡의 비유에 대해서도 상세하게 설명해 주시고 그들이 완전히 이해할 수 있도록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7가지 비유의 말씀을 다 전한 다음에 오늘 본문에 보면 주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주님은 지금도 혹시라도 못 깨달았다면 다시 설명해 주실 것처럼 그렇게 물어보십니다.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저도 오늘 여러분에게 그런 질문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을 깨달으셨습니까? 제가 다시 설명해야 되겠습니까? 주님은 우리가 깨달을 때까지 계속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주님께서 종종 자주 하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듣기만 하는 게 아니라 그 다음 뭡니까? 들었으면 깨달으라.
그래서 주님은 깨달음의 중요함이 얼마나 엄청난 것인지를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도 보면 길가에 떨어진 씨는 이런 거라 그랬거든요. 씨가 길가에 떨어졌는데 말씀을 듣고도 깨닫지 못하니까 마귀가 와서 그 말씀을 빼앗아 가버린다. 못 깨달으면 아무리 들어도 그 말씀이 내 속에 전혀 남지 않는다. 그러니까 깨달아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면서 오늘 본문에 또 물어보는 거죠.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이 깨달음은 그냥 지식이 많다고 깨달아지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말한다면 바리새인들이 제일 잘 깨달아야 될 거예요. 그들은 성경을 통달했지만, 또 서기관들은 성경을 누구보다 잘 알았지만 오히려 그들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깨달으려면요, 우선에 귀로 들어야 합니다. 들을 때 마음이 열려 있어야 합니다. 그 열린 마음으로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이 내 안에서 동의가 되고 깨달아지는 겁니다. 그때 보통 성도들은 아멘 이렇게 반응하기도 하고요. 또 서로 이야기할 때 은혜 받았습니다. 말씀을 읽다가 듣다가 묵상하다가 은혜 받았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뭔가 하면 말씀을 내가 읽거나 들었고 그게 내 마음속에서 깨달아졌다는 이야기인 거죠. 이걸 방해하는 건 뭘까요? 그건 주로 내 안에 나 중심의 것들입니다. 내 생각, 내 경험, 내 잣대 이런 걸로 말씀을 판단하고 그러면서 말씀을 볼 때는 이 말씀이 제대로 들리지 않고 깨달아지지 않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자기들 나름대로의 치밀한 어떤 율법의 정신을 갖고 있었던 사람 오히려 예수님 말씀을 다 강력 필터로 다 걸러내버렸습니다. 반대로 이런 것 없이 열린 마음으로 가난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왔던 사람들, 그들은 세상 사람들에게는 인정받지 못한 가난하고 병들고 소외되고 손가락질 받는 사람들이었지만 열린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왔기 때문에 마치 스폰지가 물을 빨아들이듯이 그 말씀을 듣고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그동안 들었던 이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마태복음 13장에 지금까지 천국은 마치 뭐뭐와 같다 7가지 비유가 나왔는데 어떤 거는 둘씩 비슷한 짝을 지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예를 들면 천국은 밭에 뿌려진 씨앗과 같다. 가시나무 때문에 못 자라고 길가에 떨어진 것 새가 쪼아먹어서 못 자라고, 그 다음에 또 여러 가지 돌짝밭에서 뿌리를 못 내려서 못 자라고 다 망한 것 같은데 나중에 보니까 100배의 결실을 맺더라. 하나님의 말씀, 천국의 말씀의 능력이 얼마나 엄청난 것인지를 예수님께서 비유로 설명하셨습니다. 특별히 이 비유에서는 밭의 상태가 중요하다는 것까지 말씀하셨죠. 알곡과 가라지의 비유, 그리고 그물의 비유에서는 지금 악한 사람들이 잘 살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주님께서 다시 오셔서 심판하실 그날에 이 가라지들은 다 뽑혀져서 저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에 던져지게 될 거다. 그물에서 잡은 물고기를 이쪽에 좋은 그릇에 담기는 물고기도 있고 버려지는 물고기도 있을 것이다. 이렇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겨자씨의 비유와 누룩의 비유에서는 정말 얼마 안 되는 것 같은 아주 적은 누룩이 온 밀가루를 다 다른 성격으로 바꾸어 놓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를 경험한 사람들이 가는 곳마다 이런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그리고 조그만 겨자씨 하나 심은 것 같지만 거기서 자라난 그렇게 엄청나게 크지도 않은 작은 겨자나무에 새들이 깃들일 수 있는 바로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삶을 살게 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지난주 말씀에서는 보물상자와 진주의 비유를 말씀하셨어요. 이 천국의 놀라운 보물을 발견한 사람은 자기 전부를 들여서라도 이걸 소유하려고 한다라는 말씀까지 하셨습니다. 이렇게 쭉 천국의 비유를 다 말씀하신 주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깨달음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마틴 루터가 이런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맷돌에 곡식을 넣지 않고 돌리면 맷돌이 마모된다. 맷돌에 곡식을 넣고 돌려야 되는데 곡식도 없는 상태에서 맷돌을 돌리면 맷돌이 마모된다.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와서 이게 깨달아지고 이 말씀이 나를 움직이기 시작하면 내가 여러 가지 상황을 만나도 마치 맷돌 속에 곡식을 넣고 돌리는 것 같은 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려움을 만나도 이걸 말씀으로 해석해냅니다. 기분 나쁜 상황을 만나도 아, 그럴 만한 이유가 있고 주님이 나를 품어주신 것처럼 나도 저 사람 품어줘야지, 이렇게 잘 정리가 됩니다. 그런데 내 속에 말씀이 들어있지 않으면 어떤 안 좋은 상황을 만나면 그것 때문에 내가 나를 공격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사람에게 아주 날카로운 그런 화살을 쏘아댑니다. 그래서 관계가 깨지게 됩니다. 맷돌이 마모되게 되는 거죠. 명절에 시골 갔는데 시누이가 눈 동그랗게 뜨고 막 이야기합니다. 언니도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막 따닥따닥따닥 막 말합니다. 그럴 때 내 안에 말씀이 충분히 들어와서 묵상이 되고 있으면, 아이고 얼마나 힘들면 저런 말을 할까, 그냥 내가 주님의 마음으로 품어줘야지, 이렇게 쉽게 해결이 됩니다. 그런데 이게 안 되면, 내 마음속에 묵상된 말씀이 없으면, 깨달아진 말씀이 없으면 어떨까요? 일단 자기를 먼저 공격합니다. 내가 대학도 안 나왔다고 날 무시하네? 지가 나온 대학은 또 얼마나 대단한 대학이라고. 나도 마음만 먹었으면 그 정도 대학은 10번도 더 갔다. 그리고 너 대학 보내느라고 시댁에서 너한테 돈 제일 많이 들었으니까 네가 아버님 어머니 모셔라. 근데 다음에 만나면 꼭 이렇게 말해줘야지 하고 막 맷돌을 갑니다. 자기는 자기대로 상하고 관계는 관계대로 깨지는 거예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와서 그것이 깨달아지고 그게 내 말씀으로 받아들여질 때 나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이 문제를 풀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깨달음이 중요하다는 것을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자, 그런데 깨달음이 중요하지만 깨달음에서 끝나면 안 되고 이게 또 다른 행동으로 옮겨져야 합니다. 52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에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자, 여기 보면 서기관이란 말이 나와요. 천국에 제자된 서기관마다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다. 이건 무슨 말인가 하면 깨달았느냐 물어봤고 제자들이 깨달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자, 여기에 보면 주님이 뭔가를 말씀하시는데 이런 거죠. 깨닫기만 해서는 안 되고 깨달은 것이 너의 삶으로 옮겨져야 한다. 두 가지를 경고하시는 거예요. 아무 깨달음도 없이 무조건 믿는 사람은요, 그냥 이단에 빠지기 제일 쉽습니다. 깨닫고 믿은 대로 그 다음에는 살아야 합니다. 깨달음 없는 삶, 엉터리가 됩니다. 근데 깨달았는데 안 살아, 이것도 큰 문제가 됩니다. 주님은 이 두 개가 잘 균형을 이루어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서기관이라는 비유를 듭니다. 여러분, 우리 주위에는 뭐 서기관, 우리가 아는 뭐 무슨 정부 기관의 서기관하고는 전혀 다른 거죠. 여기에 나온 서기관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예수님 당시의 서기관들은 한마디로 말하면 율법의 전문가들입니다. 율법을 제일 많이 공부한 사람들. 그 당시에 보면요, 서기관 학교가 있었어요. 아주 유명한 랍비가 사람들을 모아서 율법을 가르치고 그걸 배운 사람들이 서기관이 됩니다. 그 서기관들은 율법을 해석하고 율법을 또 전하고 율법을 필사, 성경 말씀을 그대로 옮겨 적는 필사를 하는, 그야말로 서기관 하면 율법, 율법 하면 서기관이 떠오르는 바로 그런 사람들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이 천국의 비밀을 깨달은 그 사람은 마치 서기관 같은 역할을 해야 된다는 거죠. 서기관들이 자기들이 공부한 율법을 깨달은 걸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줄까 막 열심히 연구했던 것처럼, 진짜 하나님의 이 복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제대로 깨달은 사람들은 이걸 또 다른 누구에겐가 이야기해 주어야 한다는 거죠. 특별히 그걸 말씀하시면서 그 사람은 이 천국의 보화를 가지고 있는 집주인과 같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보통 우리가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우리를 청지기 아니면 종 이런 표현으로 많이 썼는데 오늘 비유에서는 집주인과 같다 그랬어요. 무슨 말인가 하면 천국의 놀라운 이 비밀을 깨달은 사람은 천국의 보화를 다 갖고 있는 집주인과 같다는 거죠. 한마디로 그 사람은 천국의 주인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의 마음속에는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놀라운 그 보화, 그 천국의 기쁨과 감격과 막 이런 엄청난 것들이 그 사람 안에 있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이 천국에 관한 정보를 좀 알고 있는 분이 아니라 천국의 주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안에, 여러분의 마음속에 세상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기쁨과 감격이 날마다 넘쳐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제 우리 집사님들과 이야기하다가 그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어떤 다락방에서 한 성도님이 이제 간증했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본인은 이제 교회 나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이지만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그냥 혼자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이걸 가지고 이 말씀대로 살려고 한번 해보신 분 얘기를 들었어요. 이분은 원래 지금 굉장히 힘든 상황이라 마음이 많이 우울하고 그런 상황인데 본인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가지고 실천해 본 것, 예를 들면 용서하라, 또 아니면 용서를 구하라, 이걸 자기 나름대로 적용해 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동안 자기가 뭐 식당이나 막 이런 데서 좀 함부로 해가지고 좀 상처 준 게 생각나면 찾아가서 용서를 구했다고 해요. 그리고 자기한테 돈 빌려가고 안 갖고 떼먹은 그 사람 찾아가서 안 갚아도 된다, 내가 그것 때문에 너를 미워했는데 나를 용서해 주라, 이러면서 계속 그런 삶을 살다 보니까 어느 순간 자기 마음을 누르고 있던 이 우울증이 떠나가고 세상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기쁨이 나에게 찾아왔다. 그런 간증을 한번 들어보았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천국의 보화를 갖고 있다는 어떤 이야기를 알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천국의 주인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내 안에서 정말 그 천국의 보화가 빛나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세상에 여러 가지 재물을 갖지 못했지만 천국의 주인으로서의 그 당당함과 그 감격과 기쁨이 내 안에 충만해야 한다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에게 한번 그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천국 복음을 들었습니까? 그 복음을 깨달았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이 천국의 주인 맞습니까? 맞다면 여러분 안에 그 천국의 보화가 가득 차 있습니까? 그 보화 때문에 감격하고 기뻐하고 그렇게 살고 있습니까? 저는 여러분이 이 모든 질문에 아멘으로 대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습니다. 천국의 놀라운 그 말씀을 깨달았다면 그게 이제는 내 삶으로 옮겨져 가야 합니다. 여러분, 계속 먹기만 하고 움직이지 않으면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비만이 찾아옵니다. 우리 영적인 상황도 마찬가지예요. 말씀을 계속 듣고 깨달았는데 내가 행동하지 않으면 영적인 비만이 찾아오고 이건 우리의 영혼을 심각하게 병들게 만듭니다. 자, 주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천국의 말씀을 듣고 복음을 듣고 깨달은 사람은 이제 천국의 주인이다. 그래서 그 사람은 자기 보물창고에서, 곳간에서 새 것과 옛 것을 꺼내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새 것과 옛 것은 무슨 말인가 하면요, 옛 것은 이 구약의 말씀이에요. 이 서기관들이 들고 다니던 이 율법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럼 새 것은 예수님이 전한 말씀이에요.
그 예수님 이 말씀 무슨 말인가 하면 구약의 말씀은 필요 없고 이 예수님이 전한 말씀 들으라, 이게 아니에요. 마치 퍼즐 조각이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됐는데 이렇게 딱 맞추면 아주 멋진 그림이 되는 것처럼 옛것 구약의 말씀과 새것 예수님이 전한 말씀이 만날 때 그때 이게 너무나 멋진 그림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을 잘 보면요, 마태는 끊임없이 구약과 예수님을 이렇게 잘 퍼즐을 맞추려고 애를 쓰는 걸 보게 됩니다. 예를 들면 마태복음 처음 시작하는 말씀이 뭡니까? 족보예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다. 그러니까 구약에서 이야기했던 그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다라는 걸 이렇게 연결시키는 거죠. 그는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을 가지고 와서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사야가 예언했던 그 처녀가 잉태하여 난 아들이 바로 예수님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미가 선지자가 앞으로 오실 메시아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거라고 했는데 예수님이 바로 그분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호세아 선지자가 앞으로 오실 메시아는 애굽으로 피난 갈 거를 예언했는데 예수님이 그렇게 애굽으로 피난 갔다는 걸 이야기합니다. 마귀에게 시험 받을 때 예수님은 신명기 말씀을 인용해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셨고, 또 내게 절하면 세상 모든 영광을 주겠다고 마귀가 유혹할 때 또 신명기 말씀을 갖고 와서 주 너희 하나님을 경배하고 그만 섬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갖고 와서 갈릴리에서 그 해변길에서 복음 전하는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말씀과 하시는 일들은 그냥 독자적으로 뭔가 톡 튀어나온 게 아니라 이 구약을 아름답게 성취해가고, 그래서 퍼즐이 기가 막히게 맞아 들어가는 이 놀라운 이 천국 복음을 너희가 들었다면 그 다음 너희들이 그 천국의 주인으로서 옛것과 새것을 꺼내와서 나누어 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서기관들의 가르침과 예수님의 가르침 사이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났습니다. 마태복음 7장 28절 29절에 보면 사람들이 이런 반응을 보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같이 읽어봅시다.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래라. 서기관들은 이 반쪽 옛것만 자꾸 이야기하는데 여기서 사람들이 경험하지 못했던 예수님이 옛것과 새것을 같이 말씀하실 때 와, 서기관들이 가르치는 거하고는 차원이 다르네, 깜짝 놀라면서 예수님 말씀을 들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이제는 너희들이 그 옛것과 새것을 잘 조합해가지고 이 아름다운 퍼즐로 만들어서 그 놀라운 복음을 너희들이 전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모세보다 훨씬 복받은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모세는 모세 오경까지밖에 성경이 없었어요. 그럼 아브라함은 아브라함 성경이 하나도 없었어요. 우리는 66권의 성경을 갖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구약은 알았지만 신약은 아직 정리되지 않을 때 직접 듣기만 했지 정리된 말씀을 갖고 있지 않았어요. 우리 66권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읽을 때 이제 여러분의 눈이 더 열려지면 구약과 신약이 어떻게 아름답게 퍼즐이 맞춰지는 것처럼 맞춰지는지, 그리고 마침내 이 말씀 안에 얼마나 풍성한 은혜와 놀라운 보화 같은 말씀이 들어있는지를 여러분이 깨닫게 되기를 원하고, 그걸 여러분의 것으로 삼는 천국의 주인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주님은 우리가 그렇게 옛것과 새것을 다 깨닫고 우리 마음속에 보화가 가득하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걸 꺼내와서 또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줘야 한다는 거죠. 내가 만난 예수님을, 내가 경험한 천국의 감격과 기쁨을 또 다른 누구에겐가 전해줘야 한다는 거죠. 그때 그들이 우리가 전하는 말도 듣고 우리의 변화된 삶도 보면서 이제 질문을 계속 던져야 되는 겁니다. 도대체 저 사람이 믿는 게 뭐길래 저렇게 말이 부드러워지고 그 무례하던 사람이 저렇게 착해지고 삶이 저렇게 바뀌었지? 자꾸 질문을 던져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을 보면서 도대체 저들이 믿는 복음이 어떤 것이길래 사람을 저렇게 멋지게 바꿔 놓을까? 그 무례한 건달 같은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너무나 경건한 사람으로 바뀌게 되었을까? 그게 질문을 던져야 되는 거죠. 특별히 저는 그런 고백이 여러분의 자녀들에게서 나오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빠가 달라졌어요. 우리 엄마가 달라졌어요. 우리 엄마가 아빠가 은혜 받더니 말씀을 듣고 깨닫더니 삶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나도 아빠가 믿는 그 신앙을 이어받고 싶어요. 이렇게 고백하면 좋겠어요. 이전에 제가 이 청소년들 사역할 때 가끔씩 그런 이야기를 하는 아이들이 있었어요. 목사님, 우리 엄마 아빠는 목사님이 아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목사님 앞에 와서 그렇게 정말 믿음 좋게 말하는 그분이 아닙니다. 제가 집에서 생생하게 봤는데요, 완전 딴 사람입니다. 목사님과 통화할 때 그 나긋나긋한 목소리 그거 아닙니다. 전화 끊자마자 데시벨이 갑자기 몇 배로 뛰어오릅니다. 그래서 저는 진짜 예수님이 있는지 의심스럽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아이들 종종 만났어요. 또 이런 얘기도 들어봤습니다. 아직 교회 안 다니는 분 이제 막 전도하는 데 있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도 교회를 가고 싶긴 하지만 마지막으로 걸리는 게 있습니다. 예수님 믿고 천국 가는 것까지는 좋은데 천국 가서 우리 시어머니를 만날까 봐 저는 믿고 싶지 않습니다. 이런 얘기하는 분이 있어요.
우리가 말씀을 듣고 깨닫는다고 하는데 이게 창고에서 꺼내져서 밖으로 나오지 않는다면 우리는 지금 영적으로 심각한 불균형 상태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의 말씀을 다 마치신 다음에 물어보십니다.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깨달았다면 네가 천국의 집주인이 되어서 네 창고 속에 가득한, 네 마음속에 가득한 이 천국의 보화를, 옛것과 새것을 꺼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어라. 이렇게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3장의 여러 비유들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에게 그런 도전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을 깨달으셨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의 깨달음이 여러분의 삶으로 드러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